네, 안녕하십니까. 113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자왈, 목종승즉 직하고 인수간즉 성인이라. 자, 보면 자왈, 자왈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말은 사실은 자왈인데 논에는 안 나오고요. 이거와 비슷한 말이 그 서경의 그 열명편에 나오는데, 그 열명이라는 것은 고종이 이제 그 신하 부열에게 명을 하는 그런 내용을 적은 글인데요. 그게 보면 그 목종승즉 직하고 아니고 정하고 나오고, 다음에 인수간적성이라 그랬는데 여기는 거기서는 인이 아니고 후 이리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왈 이게 맞다고 치면 목종승적직하고 나무가 승은 먹줄입니다. 나무가 먹줄을 따르면 즉 그렇게 되면 직 고들직 곧아지고 먹줄대로 딱 자르면 나무가 반듯해지니까 그렇겠죠. 직하고 인수간적 사람이 간언을 수 받아들이면 즉 성인이 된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그대로 이 글자를 다시 만들어 보자면 나무가 먹줄을 따르면 정, 바를 정, 바르게 되고, 그 말이 그 말입니다. 정, 우리가 정직 뭐 그러니까 임금이 간언을 받아들이면, 임금이 간언을 받아들이면 성군이 된다. 그런 뜻이겠죠. 그죠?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